백신 접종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확진자가 줄지 않고 있습니다. 변이바이러스 확산과 느슨해진 개인 방역 의식이 그 원인일 텐데요. 확진자와 사망자가 다시 느는 가운데 특히 최근에는 젊은 층의 감염이 급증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젊은 층의 확산을 주도하는 국가들이 늘어나고 있다고요.
네, 미국에서는 대면 수업으로 인한 교내 스포츠 활동 재개와 봄방학 기간 중 여행 증가, 영업규제 완화로 모임이 잦아지면서 젊은 층 감염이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초기 백신 접종이 노약자에 집중되고 젊은 층의 접종이 상대적으로 늦어진 것도 한 원인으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현재 미시간과 미네소타 등 중서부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젊은 층 입원 환자 수가 빠르게 느는 상황입니다. 브라질도 젊은 층 환자가 급증하는 가운데 지난달 중증 입원 환자 중 사십 세 이하 젊은 층이 절반을 넘었습니다. 중환자실 가동률이 대유행 이후 역대 최대치로 올라선 독일 역시 집중치료 병상의 젊은 층 중환자 비율이 증가하는 상황입니다.
젊은 층은 상대적으로 다른 연령층보다 무증상 감염자의 비율이 높은 편입니다. 무증상 감염자는 눈에 띄지 않고 지역사회의 바이러스를 조용히 퍼뜨리는 슈퍼 전파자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더 개인 방역을 준수해야겠죠.
네, 무엇보다 개인 방역에 방심하지 말고 공공장소는 물론 실내 공간에서도 마스크 쓰기와 사회적 거리두기 등 방역수칙을 준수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밀폐 공간이나 밀접 접촉이 많은 장소 방문과 비필수 여행은 자제하시기 바랍니다.